님이 이번 선거에 임하시면서 유권자들에게 약속하신 주요 내용은 무엇이 있습니까?
어, 지금 보궐선거가 생기게 된 근본적인 동기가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이 개최 문제입니다. 많은 순천 시민들이 이것 때문에 걱정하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가 비록 시간이 촉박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없지 않지만 저희 삼십 년간의 행정 경험과 국제적인 경험, 그리고 오 년간의 농사 기술을 배운 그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반드시 국제행사답게 그리고 흑자 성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순천은 여수와 광양과는 달리 산업도시가 아닙니다. 교육과 문화와 관광의 도시이고 여수 광양의 공장에 다니신 분들이 순천에 살고 있는 정주도시입니다. 이분들의 생활의 터전이 되고 있는 자영업과 중소상인들의 어려움을 해소하고 그들의 살림살이를 돕고자 하는 경제시장이 되고자 합니다. 저는 또 깨끗하고 청렴한 청정시장이 되고자 합니다.
지금 순천시의 최대 현안은 바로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인데요. 성공 여부가 모든 시민의 관심사입니다. 후보자님으로서 어떻게 성공을 시킬 비전이 있습니까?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가 우리 순천 시민들의 큰 걱정이자 우려가 있는 이슈입니다. 저는 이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흑자 성공시키겠습니다. 저는 다른 후보 달리 삼십 년간의 행정 경험이 있어서 많은 큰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집행해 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오 년간의 외국 생활과 사 년간의 국제기구에서 활동한 국제 경험이 있습니다. 또 오 년간 순천 농전 다니면서 물과 땅과 나무와 꽃과 풀을 가꾸는 농사 기술을 배웠습니다. 이 세 가지 장점으로 우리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물리적으로 성공시키겠습니다. 이 성공은 꼭 물리적 성공만이 충분한 것이 아닙니다. 경제적으로 성공해야 진정으로 성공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순천만 정원 박람회를 통해서 순천의 일자리를 만들고 순천 시민의 소득을 올리는 귀한 기회로 삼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순천만 정원 박람회 플러스에 더해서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프로젝트를 해야 합니다. 저는 대규모 패밀리랜드를 유치하고 또 대규모 한옥단지를 만들어서 일박 이일처럼 오일, 주 오일제 때문에 늘어나고 있는 가족 단위의 주말 여행을 순천에 와서 순천만을 즐기고 정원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배우며 또 한옥 체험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낙안읍성에서의 많은 다양한 체험, 또 송광사와 선암사의 템플스테이, 이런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순천이 주말 가족 관광객들에게 완벽하고 아름답고 충분한 관광 복합단지로서 거듭날 수 있도록 큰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후보자님은 행정고시 출신으로 지난 삼십여 년간 중앙부처의 공직생활을 행정의 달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경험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그 스물세 살에 고시 합격한 이후에 서울시청에서 근무했고 경제기획원에서 어, 사무관과 과장으로서 경제정책, 예산을 다루었습니다. 그 이후 국장으로 공정거래위원회 국장과 사무처장을 지냈습니다. 이런 삼십 년간의 저희 행정 경험뿐만 아니라 제가 오 년간 외국에서 살면서 연구하고 공부했고, 또 오이시디 경제개발기구의 경쟁위원회 부의장으로서 사 년간 불란서 파리에서 활동했습니다. 이런 국제 경험이 저를 아마 행정의 달인이라고 부르시지 않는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러나 얼마나 원래 의도했던 목적을 달성하느냐, 그 다음에 적은 비용으로 많은 효과를 내느냐 하는 것이 행정의 성공의 요인이라고 저는 봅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간의 저희 중앙행정 경험, 또, 어, 오 년의 미국 생활, 외국 생활과, 아, 사 년의 파리 생활, 그리고, 어, 저의, 에, 순천 공동체에 대한 사랑, 고향에 대한 한없는 그리움, 지금까지 육십 년 동안 살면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인간으로서의 갖는 사회적인 가치, 애정, 이런 것들이, 에, 순천 시장으로서, 어, 행정의 달인 못지않게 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제가 순천을 아름답고 깨끗하고 잘 사는 도시로, 전 세계에 내놔도 뻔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도시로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보자님은 경제관료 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순천의 경제를 발전시킬 좋은 복안이 있습니까?
순천 경제는, 에, 많은 부분이 여수와 아, 광양의 산업단지에 의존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순천은, 에, 또 많은 관광객들로 인한, 에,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로 하여금 새로운 부가가치, 새로운 일자리를 우리가 만들어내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의 경제를 연구하고 분석하고 정책을 수립하고 집행하고 평가하는 그런 경험을 또 그런 상상력을 동원해서 순천시의 일자리 문제, 자영업자들의 어려움, 또 부동산 값의 하락, 이런 부분들에 대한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시장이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고 또는 배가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세계적인 경제적인 경제의 흐름, 그리고 중앙정부의 경제정책, 또 국민경제의 흐름, 이런 것들을 잘 분석하고 따지면 시장으로서 중앙, 중앙정부의 예산과 중앙정부의 정책을 보다 효율적으로, 보다 넘보다 앞서서 시정에 반영하면 그것이 시민들의 생활 향상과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시장이 경제적인 감각과 식견을 가지고 있느냐, 가지고 있지 않느냐에 따라서 시민들의 생활은 현저히 달라진다고 믿습니다.
민주통합당